드넓은 바다가 펼쳐진 우리 부산에서는 싱싱한 수산물을 자주 만나볼 수 있지요. 요 수산물을 더 싱싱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어선원 분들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한치 앞을 모르는 바다에 몸을 맡기고 일을 하다 보면 다치는 일도 있고 위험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 그런데 영세 어선의 경우 안전관리나 보험가입이 안 되어 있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답니다. 대책이 절실해 보이는데, 예. 어선원들의 근로 환경이 어느 정도인지 대책은 없는지 같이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의 박상우 어촌어항연구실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뭐 부산에도 어, 아주 영세하고 소형으로, 소형으로 예, 이제 어선 어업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규모가 뭐 얼마나 되는 겁니까?
예, 우리나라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연근해 어선이 한 사만 삼천 척 정도 되고요.
네.
어, 부산 지역이, 부산 지역이 전체 어선의 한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소형 어선이라고 하는 이제 작은 배들이 보통 기준으로 구 점 칠칠 톤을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 이런 연안 어선이 부산 지역에 에, 삼천오백구 척 중에 이천구백십육 척이 연안 어선이고요.
예. 음.
또 이 중에서도 단독이나 이제 부부조업이 많은 삼 톤 미만의 어선이 이천오백삼십팔 척으로 전체 한 칠십이 점 삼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네, 한 이천오백 척쯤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바다에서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예, 예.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어업은 세상에서 존재하는 산업 중에서 가장 위험한 산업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네. 음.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 어업의 산업재해율이 약 오 점 오 퍼센트 정도인데요. 어, 이걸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백 명 중에 다섯 명 이상이 우리 어업 현장에서 일을 하는 중에 사망하거나 재해를 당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어, 어, 참고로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 이 어업 분야의 산업재해율이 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
네.
음.
이 정도가 이 나라에서는 가장 위험한 산업으로 이제 인식되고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높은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음.
예.
특히 이제 어업재해 중에서 어선에서 가장 많은 사고가 발생하고 있고, 이제 그물을 내리거나 반대로 올리는 과정에서 끼, 끼거나 추락하거나 넘어지거나 또는 이제 줄터짐으로 인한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고, 이러한 사고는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음. 예.
더 큰 문제는 이러한 그 사고의 원인이 기계적인 부분이거나 환경적인 요인이 있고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업인들의 열 명 중 일곱 명이 본인의 부주의에 의해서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음. 그 안전관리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럼 안전에 관한 뭐 구호품이라든지 구비품, 어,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비전문가가 봐도 안전관리 실태를 좀 말씀해 주실까요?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끼임이나 절단 이런 응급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어선 내에 이제 구호용품을 제대로 구비하고 있는 어선은 많지 않습니다.
예. 음.
특히 먼바다에서 이제 조업을 하는 어선의 경우에는 해경이나 이제 이런 구호 인력이 도착하기 전까지 사실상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심각한 후유증이나 사망에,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부 우리 어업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응급구호 키트를 비치하고 이제 가이드라인과 교육을 통해서 부산의 양상에 따라 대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서 어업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산업 중에 제일 위험한 산업이라 하셨는데 그런데 거기다가 또 어업하시는 분들 중에서 고령이신 분들이 많아서 더 위험한 건 아닌가 걱정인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 어업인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이제 고령의 분들이 전체 사십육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예, 예.
어업 현장에서 기계장비를 많이 쓰기는 하지만 여전히 어업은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고 손으로 이제 그물을 잡아당기는 작업이 이제 주를 이루게 되죠.
음.
어, 특히 어업 활동은 이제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군이 형성되면 열 시간 이상 반복되는 연속 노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주 높은 노동 강도가 나타납니다.
예, 예.
따라서 고령화 문제는 어업재해를 높이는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바다에 배가 떠 있는데 물고기가 나타났는데 그거를 외면하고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할 배는 아무도 없다는 거죠.
음.
그렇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바다에서 사고가 나면 아무래도 처리하는 것도 좀 더딜 것 같고 현재 어떻게 처리가 되고 있습니까?
어, 사고의 경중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위중한 사고의 경우에는 이제 해경에서 이제 신고를 받고 긴급 후송 조치가 따르게 되겠죠.
예, 예.
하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조업이 끝나고 기항을 하고 난 다음에 병원으로 이송해서 치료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제가 관련 연구 수행 과정에서 사고 경험이 있었던 백 명의 어업인을 면담해 본 결과 이 중에 이제 절반 가까이가 사고 직후 적절한 조치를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음.
앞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서 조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선지들은 아주 많은 비용을 투입해서 이제 바다로 나가기 때문에 즉각적인 기항을 하지 않는 거겠죠.
음.
이러한 부분도 앞으로는 개선이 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또 사람, 사람 다쳤는데 거기서 조업을 더 해야 돼.
예. 그러니까.
우리 저 비용이 있으니까.
아, 또 돌아오기도 사실은 또 선뜻 예, 쉬운 건 아닌 것도 같은데 그래도
아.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치료비나 이런 것 때문에 보험이라도 좀 잘 들어져 있으면 좋겠는데 영세어선의 경우에는 보험 의무가입 대상이 아니라 하던데 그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 지금 이제 삼 톤 이상의 어선과 어선원은 의무적으로 보험을 가입하도록 하고 있고, 보험료의 일부를 국가와 지자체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하지만 삼 톤 미만의 어선의 경우에는 의무가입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어업인 안전공제보험이라는 상품을 이제 수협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임의가입의 형태이기 때문에 보험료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험 가입률은 그리 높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아니, 단독 부분조업이 많은 삼 톤 미만의 어선이 아까 저 이천오백 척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완전히 무방비라는 건데 그럼 어민들의 안전을 보호하는 법 같은 건 없습니까?
음. 네.
어, 물론 어업인의 안전을 담보하는 법으로 우리 어선안전조업법과 농어업인 안전보험 및 안전예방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이런 법률들은 사고를 선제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안전기준과 이를 이제 안전기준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때 조치할 수 있는 이런 사항들이 미흡한 상황인 거죠.
음. 예.
어, 특히 이제 안전이라는 것이 이, 대부분 비용과 규제를 수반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업 현장에서의 수용성도 잘 고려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현재 이제 해수부에서 어민들을 위한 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맞습니다. 어, 현재 어선의 경우에는 이십 톤 이상은 해양수산부가, 이십 톤 미만은 이제 고용노동부가 업무를 맡는 이원화되어 있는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근데 이런 이제 어선의 이원화 문제가 이제 개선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 이제 해양수산부로 일원화하기로 했고요.
음.
해양수산부는 이제 어선안전조업법을 개정해서 이런 어선의 산업재해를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포함하는 것으로 해서 이 개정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산업안전보건법에도 좀 한계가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뭡니까 이건?
어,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은 출발점부터 이제 건설 분야나 제조업 분야 이런 육상 작업장의 산업안전과 보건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음. 예, 예.
특히 고용노동부가 이제 관할하고 있기는 하지만 육상의 작업 환경에 이제 특화된 근로감독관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예.
이런 분들이 이제 바다의 작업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특수성을 고려해서 업무를 추진하는데 이런 데에는 이제 어려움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네. 뭐 이런 게 개선되려면 어민들의 의견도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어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 가장 아쉬운 부분인데요.
예.
우리 어업인들은 어업 현장의 산업재해에 대해서 아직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사고의 원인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이제 기계적인 문제나 환경적인 요인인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어업인들 스스로 내가 스스로 이제 부주의했거나
예. 음.
음.
아니면 오늘 내가 되게 재수없었다 이런 생각에서 이제 벗어나서
음.
네.
예, 예.
이제는 안전사고 예방에 대한 어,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법을 만드는 분들도 그렇지만 법을 본인들이 이제 누려야 되는 분들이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더더욱 안 되겠죠.
예. 음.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의 박상우 실장이었습니다.